안녕하세요. 언제나 야무진 정보와 함께하는 술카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온누리에 모든 것이 집중되어 있어서 그런지 마트나 이런 다른 매장 같은 데서 특별히 큰 할인을 보지는 못하는 것 같고, 그래서 요즘 같은 시점에는 할인율을 보고 구매하기보다는 구하기 어려운 물건들이 있는 곳을 잘 찾아서 적절한 가격에 구매하는 게 또 현명한 소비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그런 구매 기회가 있을까 하고 이렇게 저렇게 찾다가 2월 3일 오전 10시에 오픈하는 오픈런 행사 이마트 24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이때 나오는 물건들이 생각보다 평소에 구하기 약간 어려운 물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리고 계시던 분들 잘 찾아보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부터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야무지주?
자, 먼저 구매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마트 어플리케이션들 중에서 이마트 24라고 편의점 전용 어플이 있습니다. 그거를 설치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거를 설치하셨으면 먼저 앱 메인에서 my page 그리고 단골 매장을 집 근처에 있는 이마트 24 매장으로 등록해 주시고 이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주문에 성공하시더라도 가까운 매장에 가셔서 직접 픽업을 해 오실 수 있기 때문에 단골 매장은 등록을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 행사는 이마트 24 창립 기념 행사 위스키 행사고요. 흔치 않은 물건들이 조금 있는데 가격이 뭐 엄청 싸거나 훌륭하진 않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반적인 매장이나 조금 작은 liquor shop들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물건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2월 3일 오전 10시에 오픈과 동시에 구매를 진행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물건들 하나씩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요즘은 그래도 작년보다 많이 흔해졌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없는 분들은 없는 Japanese 위스키 히비키 하모니 14만 5천원에 나와 있습니다. 물량이 얼마나 되는지는 전종목 잘 알 수가 없는데요. 요즘 일본 환율도 높고 또 여행을 특별히 계획하고 계신 게 아니라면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마지노선 정도에 걸려있는 가격인 것 같습니다. 14만 5천원, 지금 꼭 구매해서 드셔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가격에라도 뭐 구하시는 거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히비키 하모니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옥토모 15.1, 15.2, 15.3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가격이 조금 높습니다. 15.1은 39만 5천원, 15.2는 41만원, 15.3이 무려 49만 9천원으로 뭐 최근에 나온 배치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맛이 또 좋다고 소문이 나서 그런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가격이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일단 옥토모어 구하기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 당분간 일본이나 대만 가실 일이 있는 게 아니라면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있는 그나마 조금 편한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신중하게 잘 고민하셔서 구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 행사의 하이라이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 제품군입니다. 바로 글렌터렛 시리즈인데요. 자, 글렌터렛 12년 2023 버전이고요. 13만 1,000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글렌터렛 12년 2024년 버전 13만 1,000원 역시 가격은 같고요. 글렌터렛 10년 2023년 버전 12만 원입니다. 그리고 글렌터렛 트리플 우드 11만 원 나와 있고요. 글렌터렛 15년 28만 1,000원입니다. 글렌터렛 자체가 요즘 워낙 구하기가 어려워서 맛이 좋은 쉐리 위스키로 소문은 나 있는데 뭐 어디는 뭐 인질도 같이 좀 껴있는 것 같고요. 일단 물량 자체가 구하기가 좀 쉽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간절하게 찾고 있는 위스키입니다. 글렌터렛 12년, 23년 버전, 24년 버전 뭐 가격 아주 좋은 가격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나쁜 가격 아닙니다. 한 병 정도 구매하셔도 절대 후회 없을 가격과 맛이라고 하니까 일단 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혹시 12년을 못 구하셨다고 하셔가지고 글렌터렛 10년이나 트리플 우드를 울며 겨자 먹기로 이게 구매하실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12년이 아니라면 10년과 트리플 우드 같은 경우는 약간 그 호불호가 갈리고 평가가 12년에 비해서는 확실히 떨어지는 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충동 구매로 굳이 12년을 못 구하셨다고 해서 12년보다 1, 2만 원밖에 안 빠지는데 굳이 구하실 필요는 개인적으로 없어 보입니다. 12년 구매에 성공하시면 좋고요. 굳이 10년이나 트리플 우드를 1, 2만 원 싸게 해서 구하실 필요는 없으니까 냉정하게 생각하시고 구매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blended 위스키로 발렌타인 23년 26만 8천원, 로얄 살루트 30년 흔치 않은 물건입니다. 69만 8천원 올라 있는데 역시 가격이 막 화끈하게 세일하는 그런 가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굳이 다음에 또 다른 기회가 있으면 조금 저렴할 때 당장 필요한 게 아니시라면 조금 참으셨다가 천천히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다음은 1792 12년과 1792 Bottled-in-Bond 있는데 이거는 가격적으로 나쁘진 않지만 상시가에 가까운 가격이라서 뭐 지금 당장 꼭 구매하셔야 될 거 아니라면 이건 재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구하기 어려운 버번 위스키 2종이 올라와 있습니다. 바로 웰러 12년과 EH 테일러 스몰 배치가 올라와 있는데요. 사실 이건 면세점 특산품이라서 이 정도 가격 선이라면 liquor shop에 잘 찾아보시면 뭐 있을 수도 있는 가격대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꼭 뭐 여기서 구매하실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고 다음에 제주도라도 가셔서 면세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면 웰러와 EH 테일러 스몰 배치 버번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그래도 한 번씩 드셔보시고 싶어하는 물건이니까 이번 기회에 굳이 뭐 저는 추천드리진 않고요. 네, 면세점 찬스를 꼭 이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야무지주?
그리고 이마트 24에서 BC카드와 함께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조금 괜찮은 가격대의 물건들이 보입니다. 지금 할인 행사하고 있는 물건 중에 벤로막 10년 약피트 쉐리피트로 입문용으로 아주 유명한 제품이죠. 저도 아주 맛있게 먹었는데요. BC카드로 행사 적용 시 62,100원이고요. 24년 작년 연내 최저가보다 뭐 한 2,000원 정도 비싼 가격이니까 괜찮은 가격입니다. 안 드셔보신 분이나 다 떨어지신 분 한 병 정도 쟁이시려면 이 정도 가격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다음은 쉐리 위스키의 강자로 치고 나오고 있는 탐두입니다. 탐두 Cask Strength batch 8번 15만 5천원 나와 있는데요. BC카드로 할인 받으면 12만 4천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이 정도면 가격적으로는 상당히 훌륭하거든요. 또 Cask Strength에서 55.8도의 낭낭한 도수고 올로로소 sherry cask 숙성을 통해서 first fill만 고집하는 이 탐두의 고집, 그리고 올로로소 sherry cask에서 숙성을 했다고 해서 쉐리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요즘 구하기 조금 어려운 물건들 이마트 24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판매가 예정이 돼 있는데요. 10시니까 카드도 등록해 놓으시고 준비 잘 하셔가지고 오픈하자마자 꼭 원하시는 물건 구매하시길 희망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발빠르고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술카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